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유라입니다. 오늘 저는 박세니 대표님의 초집중의 힘이라는 책을 가져왔습니다. 제가 이 책을 주문해놓고 기다리고 있는 중에 어, 박세니 대표님을 만나게 돼서 이 책을 또 이렇게 어, 선물로 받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제가 구입한 책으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한 멘탈이 최고의 성과를 이끈다. 이십 년간 최고의 찬사를 받은 전설의 심리 수업. 어, 박세니 대표님이 어, 심리 전문 상담가이자 현재 이제 마인드 코칭 대표를 하고 있고요. 어, 이분이 그 아이들 공부를 잘할 수 있도록 수험생 전문 성공 그런 프로그램을 연구해가지고 엄청난 성적 향상을 이루었습니다. 많은 기업 그리고 뭐 학원 그리고 지금은 정말 폭넓게 다양한 사람들 대상으로 강의와 상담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지난 저서도 제가 이제 드레스를 입고 리뷰를 했던 <laughs> 기억이 있어요. 저도 세 아이를 키우는 이제 엄마로서 여러 가지 일을 하는 사람으로서 집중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사실 머리가 좋고 뭐 그런 거 중요하지가 않아요. 머리 나빠도 됩니다. 집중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머리 좋은 사람들은 이제 집중을 잘하죠. 우리가 똑같은 이십사 시간을 살고 어, 같은 나이에도 사람마다 성과가 다른 이유가 저는 집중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우와, 너무 신기하다, 너무 재밌다 이러면서 읽었어요. 오늘 한번 이 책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게요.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은 선행학습 되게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하지만 선행학습은 개인 과외, 학원 등을 통해 개념이 좀 익숙해진 정도지, 어, 이런 태도로 어, 나는 다 알아, 어, 배웠잖아 이렇게 하면은 시험에 틀려도 아, 아는 건데 틀렸네 라고 생각을 하게 된대요. 몰라서 틀렸다는 사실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오답 노트를 정리하고 개념을 철저하게 공부하는 게 중요한데, 어, 메타인지 수준이 낮게 되면은 어, 그냥 아는데 틀렸어, 실수했어 라고 생각을 한대요. 자, 근데 이렇게 내가 아는 것을 정확하게 알게 되려면 남에게 공부했던 내용을 말하거나 적어보라고 합니다. 자주 설명을 해본 사람은요, 내가 학습한 내용을 말하면서 내가 부족한 부분, 그리고 내가 잘 설명하지 못하는 부분을 파악할 수 있어서 공부에 도움이 된대요. 그래서 친구가 모르는 걸 내가 알려주는 건 되게 좋다고 합니다. 자신이 아는 것을 글로 직접 써보는 것도 메타인지를 향상시키기 위한 좋은 방법이 된다. 그러니까 인풋도 중요하지만 아웃풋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강조하고 있어요. 우리 아이들 선행학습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오답노트 정리 정말 중요하겠죠. 어떤 분은, 음, 이게 어떤 사례는 청소부들이 자꾸 이제 뚱뚱해지고 혈압도 높아져서 이렇게 어떤 교수님이, 어, 아, 자기 암시를 해줬대요. 청소하면서 몸을 움직일 때마다 칼로리가 소모된다고 생각하니 아, 그리고 생각하라고 했어요. 진짜 그렇게 계속 청소를 했더니 진짜 지방이 연소되었다고 합니다. 그런 생각 없이 하는 청소 활동은 그냥 피로 독소만 쌓이게 된다고 해요. 저는 외출을 할 때마다 아, 운동을 하러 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저는 차가 없으니까 대중교통 이용할 때마다 아, 난 걸어가고 있어. 지하철도 걸어가고 뭐, 뭐 타러 걸어가고. 실제 저는 외출할 때마다 오백 그램 정도 몸무게가 빠져요. 많이 먹어도. <laughs> 너무 즐겁죠. 하루 수면이 세 시간밖에 못 자는 때가 되면 우리 마음이 어때요? 어, 너무 피곤해. 어, 졸릴 것 같아 라고 하죠. 근데 이때도 일어나면서 아, 날아갈 것 같아. 아, 정말 많이 잤다. 이렇게 소리를 쳐보래요. 그렇게 자신의 두뇌를 속이는 거예요. 그러면 두뇌가 정말 잠을 푹 잔 것 같은 효과를 느끼는 듯 했다라고 해요. 실제 저는 이런 방법이 되게 유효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늦게 자면 심리적으로 어, 잠을 못 잤어. 피곤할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음, 늦게 잤다고 생각되는 때는 시계를 보지 않아요. 한마디로 잘 때 몇인지 모르는 거 매우 중요합니다. <laughs> 내가 계산하게 되거든요. 아, 몇 시간밖에 못 잤어. 명확하게 시각화하고 언어로 표현하는 것은 두뇌의 생각을 정리하는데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해요. 우리가 뭔가 걱정되는 일이 있고요. 고민되는 일이 있고요. 문제가 발생했다고 생각하면 최악의 상황을 한번 적어보래요. 아, 최악의 상황이 뭐가 생기지? 저는 plan A, 어, 이게 안 됐을 때 plan B, 어, C 이렇게 적습니다. plan A, B, C 정도만 적으면 충분하고요. 솔직히 말하면 plan A 이상 가는 경우는 한 번도 없었어요. 제가 뭐 투자를 한다거나 어떤 일을 할 때 말이죠. 자, 위기를 대비하는 자는 위기가 오지 않는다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두려워하는 일이 얼마나 허상인지, 우리가 걱정하는 일들이 얼마나 일어나기 힘든지도 알게 됩니다. 현실적으로 실현될 가능성이 높다면 어쩔 수 없이 직면하게 될 그 최악의 상황까지도 대처할 준비라는 것이 필요하다. 이걸 바로 우리가 plan A, B, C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어떤 상황이 와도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다고 생각해야만 걱정과 고민에 사로잡힌 잠재의식을 진정시킬 수 있다. 자, 어떤 상황이 와도 받아들이겠다라고 하는 책임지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나는 안 좋은 일은 책임 안 질 거야 라고 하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겠죠. 경쟁을 하는 건 굉장히 좋죠. 예. 경쟁자와 나에게 모두 득이 되는 경쟁. 이럴 때는 나보다 수준 높은 경쟁자와 하는 것이 좋대요. 최고의 경쟁자는 나를 자극하고 나를 몰아붙이고 나의 영혼을 불타오르게 만든다. 최고와 겨룰 때 나에게서 최고의 면모가 나온다. 경쟁자가 없으면 재미가 없겠죠. 누구를 이기는 맛도 좀 있어야 합니다. 그들의 강점을 인정하면 새로운 자신의 모습이 보인다. 내가 인정한 그 사람이 나의 적이 아니라 나를 성장시켜주는 스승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배운다는 자세는 곧 상대의 뛰어난 점을 인정한다는 뜻이다. 인정하는 사람만이 상대의 좋은 면을 배울 수 있다. 사람들은 누구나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는 사람에게만 친정하고, 친절하고 우호적으로 대하기 때문이다. 나를 스승, 나를 성장시키는 그 사람이 바로 스승입니다. 경쟁심을 느끼는 그 사람이 우리의, 어, 어, 페이스메이커죠. 성공한 세계적인 리더들의 공통된 습관 중에는 명상이 있다. 포춘지 선정 오백 대 기업의 씨이오들은 회사 내 명상할 곳을 만드는 등 직원들에게도 명상을 권장하고 있다고 한다. 잠재의식을 강화하는 좋은 방법이죠. 정신을 맑게 하고요. 잡념을 없애고 특히 이제 부정적인 그런 에너지를 많이 없앨 수 있습니다. 제가 한 번은 잠재의식 강의를 들어간 적이 있었는데 글로벌 기업의 한국 지사 부사장님이 제 옆자리에 앉아 계셨어요. 그냥 저는 가볍게 인사를 하고 어, 어떻게 오셨어요? 라고 했더니 어, 그런 회사에서 오셨대요. 그래서 아니 그런 데서 이걸 왜, 들으, 왜 들으세요? 했더니 자기네 회사는 의무적으로 전 직원이 어, 이런 교육을 뭐 매년 한 번, 뭐 이 년에 한 번 이런 식으로 받도록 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그때 제가 되게 놀랐어요. 아, 나처럼 이렇게 자영업자, 예, 프리랜서뿐만이 아니라 직장인들도 이런 걸 듣는구나. 그런 놀라운, 음, 그런 놀라운 경험이 있었어요. 자기 암시란 입으로 내뱉는 말뿐만 아니라 자기의 마음속에 품은 생각까지도 모두 범주에 포함된다. 긍정적인 암시를 지속적으로 무의식에 되뇌는 습관이 되어 있어야만 초집중이 필요한 순간에 자연스럽게 그 상태가 만들어진다. 뭐 하다가 초집중하고 뭐 하다가 초집중하고 해야 우리가 하루라는 이십사 시간을 잘 쓸 수 있게 되겠죠. 일 년에 책 오십 권을 읽겠다고 생각하지 말고 오늘 당장 책 오십 쪽을 읽어라. 네, 띵언입니다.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라. 성공한 사람들은 상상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며 수시로 원하는 것을 떠올리고 상상하기를 즐긴다. 그래서 어린아이들 어떻습니까? 상상을 잘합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는 크게 성공할 싹을 가지고 있습니다. 힘든 상황이 소위 빼도 박도 못하게 지속돼야지만 비로소 두뇌는 새로운 능력을 만들어낸다. 많은 분들이 저한테 어, 자기 이것도 잘해보고 싶고 저것도 잘해보고 싶은데 하다가 말고 포기하게 되고 잘 안 된대요. 그래서 제가 늘 얘기합니다. 팔자가 좋아서 그래요. 네. 너무 힘들면 음, 돈에 대해서 집착할 수밖에 없고 이 부분이 너무 힘들면 또 이런 공부를 안 할 수밖에 없어요. 당신의 삶이 좀 괜찮다는 이야기입니다. 라고 해요. 빼도 박도 못하는 상황, 힘든 상황이 새로운 능력을 만들어냅니다. 갑자기 배우자가 사망하거나 갑자기 경제가 어려워진다거나 어, 지금 내가 다니는 회사가 회사에서 나를 쫓아냈다거나 그럼 우리는 새로운 어떤, 어, 기회를 갖게 돼요.
세계적인 명품 화장품 브랜드를 만든 에스티 로더가 겪은 일이에요. 미용실 보조 일을 하면서 가난하게 살 때 부잣집 부인에게 어, 옷이 너무 예뻐요. 얼마예요? 라고 물었는데 너는 죽을 때까지도 죽을 때까지 벌어도 못 살 가격이라는 말을 듣고 충격을 받았대요. 뭐 한 뭐 몇천만 원짜리 옷이었나 보죠? 네. 그, 그쵸. 몇천만 원짜리 옷을 사기는 <laughs> 힘들죠. 아무리 벌어도. 그녀는 어떤 누구도 나에게 이런 소리를 못할 것이고 나는 돈을 물 쓰듯이 쓸 것이고 돈이 넘쳐날 것이다 라고 말했고 그 말은 실제로 이루어졌다. 돈을 물 쓰듯이 쓸 것이다 라고 했대요. 와. 에스티 로더가 자신이 원하는 모습을 강력하게 시각화하세요 라고 했어요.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나아지고 있다 라는 말을 하루에 스무 번씩 되풀이하라. 에밀 쿠의 대표 문구인데요. 어, 이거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효과가 검증되었다고 합니다. 저는 이 문장을 정말 많은 책에서 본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엔 제가 어, 이게 정말 자기 암시 좋다고? 그럼 해보지 뭐 라고 해서 현수막을 제작해서 집에다 거실에 갖다 붙였습니다. 궁금하신 분은 제 인스타그램에 오시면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자기 암시를 꾸준히 하다 보면 무의식의 길이 열립니다. 한 문장을 꾸준하게 계속 되뇌다 보면 그 문장이 정말 무의식 차원까지 깊게 새겨지게 되는데 이는 일종의 무의식으로 통하는 길이 만들어진 것이다. 제가 많은 책들을 반복해서 보고 또 보고 무의식이 조금씩 바뀌어가기 시작했어요. 자, 그러면 나는 무엇을 원하는가? 내 무의식에는 무엇을 심어줄 것인가? 버킷리스트를 만들어 보래요. 최소 열 개에서 삼십 개 정도면 좋다. 버킷리스트에 적은 것들을 입으로 소리내면서 그것을 이룬 느낌을 떠올려보라. 이것이 습관이 되면 내가 원하는 것을 삶에서 진정으로 찾을 수 있다고 합니다. 제가 요즘 이제 저는 이제 중학교 간 아이가 있으니까요. 공부법, 뭐 집중에 굉장히 지금 관심이 많습니다. <laughs> 저는 집중을 못하고 공부를 못했기 때문에 우리 아이는 좀 잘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왜냐면 어차피 공부할 거고 어차피 시간 투자할 건데 효율적으로 하면 좋잖아요. 암기 과목을 공부한 다음에는 잠을 자래요. 자, 왜요? 공부한 뒤에 기분 전환으로 티비나 게임을 하는 것보다는 편안하고 익숙한 환경 속에서 산책을 하거나 잠시 눈을 감고 쉬는 것이 학습 능률 면에서 훨씬 도움이 된다. 특별히 새로운 정보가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뇌는 계속 공부를 음미할 수 있다. 그러니까 공부를 하다가 자면 이제 자면서도 이제 무의식 속에서 이제 그것이 지-, 저장이 되는 거죠. 근데 그 사이에 티비나 게임 이런 거 넣지 말라는 거예요. 음흠. 네.
부자가 부자가 된 계기에 대해서 어, 데이터가 있네요. 설문조사 같은 게 있, 있었나 봐요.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어, 부자는 어떻게 부자가 됐을까요? 노력해서? 부모가 부자라? 가장 많은 것은 그냥 우연한 기회가 생겨서였어요. 이십구 퍼센트. 시행착오를 겪다가 하게 되어서 이십칠 퍼센트. 내가 그렇게 딱히 원하는 일 아니지만 하다 보니까 어떤 일을 하게 됐다. 결과적으로는 가장 많은 퍼센트가 어쩌다가 우연히 하게 된 일로 부자가 되었습니다. 부자들은요, 우연히 하게 된 일을 남들보다 더 재미있게 즐기면서 할 수 있는 능력의 소유자라고 해요. 우연히 하게 된 게 돈이 되니까 재밌죠. 내가 열심히 하는데 돈이 안 되면 사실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얼마의 보상을 받는지는 재미를 좀 결정짓는 요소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신이 원하고 꿈꾸는 미래의 모습에 걸맞는 노력을 하라. 노력이란 더 나은 미래를 얻기 위해 지불해야 하는 대가다. 성공은 절대 외상으로 살 수 없다. 대학에서 합격시켜주면 열심히 공부할 수 있어요. 라고 할 수는 없겠죠. 회사 입사시켜주면 죽을 힘을 다해 노력하겠어요. 이런 식으로 요행을 바라지 말래요. 노력이 먼저다. 자, 초집중하는 능력만 갖출 수 있으면 자연스럽게 의미 있는 강력한 인맥을 쌓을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삶에서 공부 잘하고 성공하고 돈 많이 벌고도 중요하지만 좋은 인간관계는 우리가 사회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놓칠 수가 없습니다. 요즘 우리가 힘든 게 뭐예요? 그 좋은 인간관계를 만나고 깔깔대고 웃고 놀고 밥 먹고 이거 할 수 없으니까 요즘 더 우울하잖아요. 진짜 인맥을 구축하고 싶은 사람은 인간관계를 일정 시간 동안은 잠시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한다. 실력이 없는 상태에서 인간관계는 방해 요소이기 때문이다. 불필요한 인간관계를 정리한 다음 내가 진짜로 원하고 좋아하는 것으로 남들을 초집중시킬 수 있는 능력을 키워낸 뒤에 자연스럽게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 게 진정한 인간관계이다. 그러니까 내가 인간관계를 쌓겠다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까지는 초집중해서 나의 능력을 키워내라 라는 뜻이에요. 끊어내고 비우는 시간이 중요합니다. 어, 저 지금 애기만 키우고 있어요. 어, 지금 저는 너무 바빠요. 괜찮습니다. 여러분이 시간이 나면 나의 실력을 쌓는 데 집중해 보세요. 내가 능력이 있어지면 좋은 사람은 저절로 옵니다. 유튜버 박막례 할머니가 말한 것처럼 남의 눈치 보지 말고 내가 춤추고 싶은 대로 춤을 추면 그 장단에 맞춰서 놀고 싶은 사람들이 모인다라고 해요. 그 힘을 키우기 위해서 무의미한 인간관계를 끊고 자신의 분야에서 노력, 노력하라. 그런 다음 세상 사람들과 원 없이 연결하면서 삶이 다하는 날까지 신나게 살다 가는 거다. 자신의 어떤 분야라고 했을 때 우리가 전업주부라고 해도 애 키우죠, 밥하죠, 청소하죠, 정리하죠. 이게 어마어마한 힘이에요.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습니다. 게다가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 뭐 에스엔에스 마케팅이라든가 온라인 쇼핑몰이라든가 진짜 무형의 컨텐츠도 우리가 판매할 수 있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죠. 제가 되게 좋아하는 말이에요. 음. 니체가 한 말로 기억하는 이 말. 저도 누가 한 말인지 잘 기억이 안 납니다. 예. 나를 죽이지 못한 것이 나를 더욱더 강하게 만들어준다. 살다 보면 되게 힘든 일들이 많습니다. 정신적으로 뭐 배신당할 수도 있고요. 상처 많이 받기도 하고요. 금전 손실을 보기도 해요. 하지만 우리는 죽지 않죠. 살아있죠. 이런 경험들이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어줄 뿐입니다. 이보다 약한 어떤 일들이 벌어져도 이제 상처받거나 슬프거나 놀라지 않아요. 자, 이 뒤에 일 대일 심리상담 받은 어떤 사례들이 되게 많은데요. 여기가 되게 많은 분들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많았어요. 저도 한번 줄을 쫙쫙 그어보았습니다. 두통이 발생할 때 머리 안 아프게 하는 법. 잠재의식을 이용해서 두통이 발생하면 이완 상태를 만들어낸 후에 머리 사이즈가 점점 더 커지는 상상을 하도록 제안했다. 자, 두통이 있을 때는 머리는 되게 작은데 이 머리 안에 통증이 꽉 찬 느낌이죠. 통증은 이완한데 머리를 더 크게 하는 거예요. 자, 자신의 두뇌를 운동장, 서울시만큼 거대하게 만드는 상상을 하면서 두뇌의 고통이 점점 더 희석될 수밖에 없다는 원리를 인식시켰다. 자, 인간은 꿈과 현실을 구분할 수 없습니다. 이런 상상만으로도 머리가 텅 비고 맑아지는 경험을 하게 된다고 해요. 이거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우리 한 번씩 해볼 수 있겠죠. 우리가 실패를 했을 때 정말 마음 아프고 힘듭니다. 상처 입은 경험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것들을 여러 번 생각하고 떠올리게 돼요. 여러 번 실패한 것으로 인식합니다. 여러 번 상처받은 것으로 인식합니다. 한 번에 성공을 해도 여러 번 생각하고 떠올리면 여러 번 성공한 것으로 인식합니다. 자, 이게 그래서 우리는 나쁜 것만 반복할 것이 아니라 좋은 일도 반복을 하라는 거죠. 여러 번 떠올리고 생각함으로써 자신감과 자존감을 근본적으로 회복할 수 있도록 이런 상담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우리 삶에 음, 좀 후회되는 것도 많고요. 아유, 오늘 나 좀 뭐 잘못했네 라는 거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성공의 반복, 기쁨의 반복을 통해서 진정으로 우리가 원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도 도움이 되고 저에게도 큰 도움이 됐던 책 박세니 대표님의 초집중의 힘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